지하로 가, 지하로 가, 지하로 가. 간다! 간다! 아! 서프라이즈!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게임 아오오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워. 이 집. 딱 4명 왔네요. 마을 외곽 사람이 살지 않는 저택. 그곳에는 왜 이렇게 빨라? 내부는 생각보다 깨끗하네. 왠지 으스스한데? 이봐, 그만 돌아가자. 뭐야 타케시, 쫄았어? 아! 깨졌어. 타케시 눈 왜 이래? 왜 이렇게 타케시 베르사유 장미에 나올 것 같은 그 주인공처럼 생겼어. 이봐, 그만 돌아가자. 바보 같네요. 과학적으로 생각해보면 귀신 따위 있을 리 없잖아요? 야야야 히로시 조심해. 바보 같기는. 귀신이 어딨어? 접시가 깨져있네요. 깨진 접시 조각. 아, 이런 거 아주 호들갑이야 호들갑은. 뭐야? 저기요, 다들 어디 갔어? 여러분? 자식들 아무리 무섭다 해도 그렇지 친구를 버리고 가? 나 나간다. 잘 있어라. 아, 안 열리네요. 오, 열렸다. 오! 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 덜덜덜덜덜덜덜덜 타케시 덜덜덜덜덜덜덜덜. 다른 애들은 덜덜덜덜덜덜덜. 쓸모없는 새끼. 이 씨파남자 새끼. 거기 평생 있어라 넌. 거기 죽어 그냥. 이봐 타케시 같이 나가자. 에이. 어떤 걸려나? 어? 열쇠다. 도서실 열쇠. 야, 도서실 열쇠 얻었는데 같이 갈래? 덜덜덜덜덜덜. 아, 여기 있어라. 여기였죠 아마 도서관이? 도서실 열쇠를 사용했다. <gasps> 잠깐만. 뭐야? 무슨 열쇠야? 어! 어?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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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기 타케시 바칠게요. 타케시 바칠게요. 안녕. 자, 이거 <laughs> 너무 앞에서 대놓고 들어갔는데? 이거 맞아? 덜덜덜덜덜덜덜. 히로시는 옷장에 숨어있는 걸 들켰다. 아, 여기서부터야? 저장은 생활합시다. 침실 열쇠 얻었으니까 침실로 도망쳐야겠죠? 근데 침실이 어딘데? 침실이 어딘데? 잠깐만, 침실이 어디냐고.
아이, 에바! 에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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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밥이죠? 침실로 가고, 여기 뭐 있지 않을까? 침대. 어, 됐다. 피아노 방. 오케이. 피아노니까 피아노 건반이겠죠? 뭐야 이거? 9 거꾸로 된 거랑 뻑큐 9 9 P 뻑큐 9 9. 아이. 아, 손수건. 여기는 사용할 수 없다. 야, 닦아. 물 묻히고 와야 되나? 오! 오씨, 깜짝아. 일로 내려가면 되죠. 오! 아, 왜 글로 나와? 아이, 잠깐만, 왜 안, 사라졌다. 일로 와서. 뭐야, 이거 색깔 왜 이래? 아오오니 색깔인데요, 이거? 어우, 어우. 십자 드라이버. 여기 뭐지? 아, 여기서 물 묻히나? 아니네? 세제. 아, 세제로. 어이. 아, 너무 시도 때도 없이 나온다, 이 친구. 이봐, 파랭이. 왜, 어우, 야, 왜 밑에서 나와? 아이! 블루베리색 거인에게 붙잡혔다. 어디였죠? 아, 피아노 방. 여기였지. 여기서 세제. 손수건에 세제를 붙였다. 건반에 닦았다. 176이네요. 근데 네 글자 아니었, 네 개 아니었나? 어쨌든 아까가 P로 시작이었는데? 아, 거꾸로네. 여기가 P네요. P, 뻑큐, 그 다음 9. 아닌가? 9, 그 다음 9. 아, 이게 맞는 것 같은데? 거꾸로 딱 뒤집으면은. 그럼 다시 말해 671이네요. 671. 잠깐, 왜 네 글자지? 뭐가 하나 있나? 아니, 근데 내가 이렇게 멍청할 리가 없는데? 1769, 1, 7, 6, 9. 아니라고? 아니, 구라치지 마셈. 슬슬 한번 나올 텐데. 아오니, 오, 여기도 열리네요. 야, 나 타쿠로 깜짝이야, 씨. 히로시, 무사했구나. 내 그럭저럭. 히로시, 너도 봤어? 그 괴물을? 그런 생물이 존재한다는 것을 지금 당장 믿기가 어렵네요. 출입구는 전부 막혀있어. 우린 갇힌 거라고. 그런 것 같네요. 왜 호들갑이지? 일단 따로 탐색해보자. 나는 1층을 보고 올게. 잘 부탁드려요.
여기 왠지 숨어있지 않을까? 아, 없네. 뭐야. <laughs> 아니, 이거 뭐야. <laughs> 아, 막아놓은 건가? 탈출 못하게? 사실 그 위로 올라가는 그런 통로였을 텐데 아오니가 막아놨나 보네요. 뭐, 이런 데가 있네. 우와우! 오! 아주 무서워요. 아, 여기까지 쫓아와? 어디까지 올 거니? 이번 놈은 좀 질긴데요? 저기 길이 맞나 보다. 여기 길이 맞다. 그럼 아오니가 열어준 길을 통해서 한번 가봅시다. 뭐야? 막혀있는데야? 어? 라이터다. 여기 벽지가 좀 이상하네요. 라이터. 그럼 찢어. 그렇지. 문고리가 없다. 문고리를 찾으라는 소리네. 아, 문고리. 아, 아까 그 위층에 있는 거에서 뜯어오는 건가 보다. 됐다, 됐다. 요게 문고리 설치. 딸깍? 잠깐만. <laughs> 아니, 잠깐만. 저기 이런 말 없었잖아요. 아이템이라 주워 빨리. 아, 뭐 아이템 없나? 아, 라이터. 아, 불 붙여. 여러 번 하면 돼. 넌 할 수 있어. 히로시 포기하지 마. 에라이. 잠깐만. 아니, 나갈 수도 없는데요, 이거 이제? 잠깐만. 일단 나가자. 기름을 찾고 와야겠죠? 아무래도 이러면. 아, 왜 안 그려져 있을까 더? 아, 여기서 바뀌게 될 줄 몰랐는데. 9761이요? 9761? 7, 6, 1. 뭐야, 됐다. 왜 9761이지? 뭔지 알겠다. 내가 이거 너무 순서대로 생각했구나. 그냥 이 건반은 6이고 이 건반은 7이고 이 건반은 1이다 이렇게 생각했어야 되는데. 아니, 에오니사님 천재인데요? 어린이 방이면 보통 2층이겠죠? 오! 미카! 히로시! 무시하셨군요. 다른 분들은 몰라. 다른 애들과는 떨어져 버렸으니까. 그렇군요. 저와 함께 가시죠. 여기 가만히 계세요. 아, 짐덩어리 생기는 거 싫은데 나. 같이 다니는 게 편하겠죠? 같이 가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괴물이 있는 저택을 돌아다니다니. 그렇군요. 쌍년이네. 어? 라이터 아니야 이거? 라이터 기름 얼었네요. 기름을 넣는다. 라이터를 획득했다. 야, 다시 생각해봐. 같이 가자. 타쿠로. 에라이. 이미 임자가 있는 년이었네. 들어와서 라이터를 킵시다. 어휴.
됐다. 막혔네, 길. 아, 여기네. 어? 감옥이다. 닫아, 일단 닫아놔. 지하실. <gasps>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어? <gasps> 오! <laughs> 뭐 어쩔 수 있는데, 니가. 여기가 지하실이겠죠? 미카! 씨발, 미카 습격당했다. 도망쳐. 아니, 도망쳐. 도망이라 쳐. 무슨 정의감이라도 있어? 소리 지르는 순간 죽은 거야. 어? 어? 오! 지하로 가, 지하로 가. 지하로 가. 나 간다. 간다. 아. 서프라이즈! 안 통하네. 미카, 내가 구하러 왔어. 어? 블루베리의 비료가 되어버렸잖아? 호이? 진짜 저 정도면은 거의 티얼스 완곡 가능. 잠깐, 아, 잠깐. 아, 또 여기야? 오. 일단 미카한테 다시 돌아가 볼까요? 미카 어떻게 되는지? 미카, 왜 여기서 자고 있는 거야? 입 돌아가. 시체라서 말을 못 꺼내요, 이제. 죽어라, 그냥. 아까 가자고 할 때 그냥 같이 가지. 지하 감옥 열쇠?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씨. 아이, 시체가 돌아댕기네, 씨. 아오니 전염병이었네. 타쿠로 방으로 가볼까요? 아이, 놓쳤다. 도망갔네. 아, 맞다. 라이트 있지. 이게 지하실 열쇠인가 보다. 누구 있지 않을까? 오, 뭐야. 잠깐만, 이거 취소하는 순간 막 아오니가 뒤에서 나타나고 그러진 않겠죠? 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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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놓자. 이건 뭘 뜻하는 거지? 완전 애기가 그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제 그림 실력이랑 비슷하네요. 근데 미카가 뭐 버리고 가지 않았을까요? 아니네. 같이 들어가서 바로 문 닫으라고요? 아, 근데 그러기에는 아오니가 좀 확정적으로 나와줘야 되는데 저 위치에서. 일단 좀 더 돌아다녀 보죠. 뭐 더 나올 것 같은데. 아니, 이걸 여는 것까지 좋은데. 우와! 거기서 갑자기 튀어나와. <laughs> 네 글자가 뭘까? 저 아오니 저 글자인가?
이건데 이거 관련된 것 같은데, 아, 이걸 숫자로 만들기엔 너무 그건데? 말이 안 되는데? 이게 뭘까? 아무거나 입력해도 되지 않을까 사실? 그럴 리가 없죠? 철장 밖이요? 아니 이런 씨, <laughs> 이런 게 있었네. 5376. 그냥 내가 멍청한 거였네요. <laughs> 5376. 와, 나 이거 몰랐으면 진짜 한두 시간 썼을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어! 미카 취향이 너무 어디서 최용만이 돼서 왔어 갑자기. 별관 열쇠를 사용했다. 와, 여긴 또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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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열려, 제발 열려 있어라, 제발 열려 있어라. 아, 야, 아, 아. 어, 없다. 문이 잠겨 있다. 얜 전기잖아. 전구를 얻었다. 오! 오! 말이 돼 저게? 아, 뭐 고양이야 무슨? 이거 의미심장한데요? 어, 뭐야. 인형을 얻었다. 아! 잠깐만. 야, 내가 제일 어려워하는 퍼즐 게임이 나왔잖아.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라? 아, 얘 머리 딱 뜯어가지고 그냥 넣어주면 되는 거 아닌가? 딱 보니까 인형이 눈깔이 하나 없죠? 저 눈을 하나 어떻게 해주는 것 같은데. 어? Hi. 아까 여기서 나왔죠? 아오니가? 라이트 던져 그냥. 일단 올라가 봅시다. 올라가면 뭐 있겠지. 어, 깜짝이야. 백지네. 일단 얘를 밀어 넣어주고 라이터 기름. 아까 아랫방으로 가라는 소리겠죠? 아랫방으로 갑시다. 가기 전에 여기 난로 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난로 한번, 잠깐만. 난로 켤 수 있는지 없는지 볼라 그랬는데. 자, 자, 블루베리색 바가지 머리 거의. 저장하기 잘했네요. 또 나오려나? 랜덤으로 나오는지 확정으로 나오는지 모르겠네. 이 위치면은 랜덤으로 나올 수밖에 없지. 난로에 불을 피운다. 아래에 불이 필요한 데로 갑시다.
오, 깜짝! 타케시, 히로시구나. 놀랐잖아. 헤헤. 타케시 무사했군요. 그래, 하지만 시간 문제야. 곧 괴물에게 붙잡힐 거라고. 도망칠 곳은 없어. 내가 이런 곳에 오지자고 말을 안 했어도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너였냐, 범인이? 생긴 걸 레고처럼 생겨가지고는. 나 때문에. 으아! 도망갔어. 타케시! 뭐 쓸모없는 놈 냅둡시다. 끌고 다시 갑시다. 얘를 깨트려야 된다고요? 그럼 여기지. 뭐야, 안 되네? 뭐야. 아하. 파란 눈 나왔다. 이거 들고 이제 인형한테 갑시다. 눈깔이 끼워주면 되겠죠? 갖고 와. 네. 파란 눈을 끼워주고, 이게 아니야? 여기다가 인형을 태운다. 눈깔 없는 친구한테 줘야겠죠? 그래, 너 딸깍? 됐다. 아! 인형의 머리를 얻었다. 그럼 아까 거기 가서 머리를 끼워주면 되겠네요. <gasps> 아니, 아, 씨발. 아니, 아, 씨, 깜짝이야. 아, 죄송합니다. 아이씨. 아, 욕 나와버렸네. 아, 깜짝이야. 아, 왜 거기서 나와? 야, 남자답게 생겼는데? 이 친구 죽으니까 좀 남자답게 생겼는데요? 어우, 깜짝이야. 전구 끼우고 오라고요? 벽지가 조금 이상하군요. 뜯어. 문이 잠겨있다고? 지하실 열쇠. 아니네. 지하실로 가볼까요? 그럼 살아남은 친구는 타쿠로밖에 안 남은 거잖아. 오, 나이스. 그림책을 얻었다. 사용한다. 맘맘맘맘맘맘맘 맘맘맘맘맘맘맘맘맘 맘맘맘맘맘맘맘맘. 어? 현대미술인가? 챙길 수 없나요? 챙겨졌다. 맘맘맘맘맘맘. 책갈피를 얻었다. 어? 빨간 열쇠를 얻었다. 아, 여기 있다. 여기가 빨간 열쇠인가? 여기도 아니네? 여긴 지하실 열쇠 따로 있나 보네요. 빨초 흰파, 빨초 흰파, 빨초 흰파.
아, 이거 감약콩님 없었으면 <laughs> 여기서 한 2시간 했겠는데 또. 와, 두 마리야. 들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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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내 쪽 두들기는 거 아니지? 어, 나갔다. 슬쩍 못 보나? 슬쩍 열어서 못 보나? 아이, 몰라, 나가. 어우. 아, 근데 나 퍼즐을 너무 못하는데? 여기 열면 뭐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아! 타쿠로! 히로시! 타쿠로 무사했군요. 응. 하지만 다리가 삐었어. 난 당분간 여기 있을게. 그래, 여기 있어라. 그렇군요. 아까 이걸 발견해서 가져가도록 해. 식초. 식초가 사실 필요한 거였는데 네가 가져가가지고 내가 식초를 못 쓴 게 아닐까 싶어. 아까 주방 뒤져봤을 때 식초가 있었으면 내가 지금 챙겼을 거 아니야. 어? 이거 뭐야? 원반. 세 가지 색의 모양이 그려져 있다. 돌리는 거네요. 미닫이 문 열쇠를 사용했다. 어? 밑에 버튼이 있다. 버튼을 누른다. 빨강부터 시작이구나. 빨, 노노, 파노, 빨. 빨, 노노, 파노, 빨. 빨, 노, 노, 파, 노, 빨. 됐다. 오! 금속 봉을 얻었다. 원반과 조합한다. 열쇠다. 숨겨진 문의 열쇠. 숨겨진 문의 열쇠를 사용했다. 와우. 어? 여기로 나갈 수 있을 것 같군요. 어서 타쿠로를 데리고 오죠. 굳이? 아이, 타쿠로 알아서 오지 않을까? 아이씨, 그래. 친구 좋은 게 뭐냐. 데리러 가자. 어차피 여기 온 것도 타케시 때문인데. 타쿠로는 죄 없지. 야, 다리 삔 놈 가자. 히로시 정말이야? 정말이야. 타쿠로와 같이 행동할 수 있게 됐습니다. 나가자, 타쿠로. 우리 둘이 나가서 이야기 쓰자. 이거 책으로 이거 집필하면은 내가 봤을 때 진짜 이거 <gasps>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잘 죽어, 타쿠로. 고마워, 고마워, 타쿠로. 타쿠로 고마워. 나를 위해 희생해줬구나. 너 진짜 진정한 친구야. 왜 잊지 않을게. 타쿠로한테 다시 가보면은 타쿠로 시체도 일어나서 움직이겠죠 이제? 타쿠로 시체 없어졌다. 뭐지 이거? 뒷문 열쇠. 아유, 퍼즐만. 잠깐만. 타임 어택인가? Time attack! 오! 잘 있어라 이 멍청아. 난 간다. 여기는 평생 살아 넌. 내가 먹이 3마리 줬잖아. 그거면 됐지 뭘. 아, 에? 끝이 아니었다고? 아, 왠지 열려있는 이 의심. 예배당이다. 올라가자 그럼.
일단 좀 더 돌아다녀보죠. 오우, 뭐야 저거. <laughs> 개웃기네. 머리 뚝 하고 열리는 거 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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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잠깐만. 오, 한 바퀴 못 돌리겠는데 이거? 됐다. 의자 밑에 버튼 있다. 누른다. 뭔지 모르지만 일단 눌러. 내가 뭐 잘못했나? 얘만 살짝 이상한데 밑에가? 뭐 딱히 바뀌는 거 없네요. 뒤에서 눌러보라고요? 어, 뭐야. 아, 그냥 누르면은 저 봉이 튀어나오는 거였나 보구나. 길고 튼튼하다. 일단은 좀 더 돌아봅시다. 내려가면 아까 그 닫혀있는 데가 열리지 않을까? 6666666 주사위를 얻어서 넣어야겠죠? 낙서방이요? 어? 여기 뭐야, 이상한데? 숨겨진 방이 아! 우어! 쉿, 여러분 조용히 해야 돼요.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나갔다. 아니, 나간 척을 한 걸 수도 있어. 살짝만 열어보면 안 될까 우리? 살짝만. 갔다. <gasps> 낙서를 이거 뭐지? 어떻게 그 스피드가 나는 거지? 이 자식 오줌 싼 거 아니야 이거? 몸이 파라니까 오줌도 파란색인 거지. 더러운 놈. 탁! 뭐야, 잠깐만. 이거 아까 그거네. 그 버튼 누르는 거. 의자. 5 4 1 7 2 8. 5 4 1 7 2 8. 오! 미지의 세계로 가봅시다 이제. 봉? 아, 아까 그 맞봉침으로. 아, 얘를 설마 봉으로? 아하. 봉이 내가 생각하는 그 뭐 핫바꼬치 같은 건 줄 알았더니만은 엄청 긴 봉이었구나. 아, 근데 퍼즐이 너무 어렵네요. 다른 건 그래도 할만한데 중간중간에 그 좀 색다르게 봐야 되는 퍼즐이 어렵네. 여기다. 일단 그림들부터 한번 보고. 이게 움직여진다라. 무시해. 십자 드라이버. 응? 끝이야? 어씨, 귀여워. 뭐야 저게. 못생겼어. 오! 뭐야, 씨, 일자로 도로치나네? 뭐야, 저 생겼다. 와우! Moving moving moving.
응, 무빙이죠. 조무래기죠, 조무래기. 자, 이거 도망을 못 가나? 옷장을 써야지 도망갈 수 있나요, 얘? 오! 블루베리색 넓적거인. 아, 옛날에 자일리톨이라 부르지 않았나, 저걸 아마? 옛날에 자일리톨이라 불렀었는데, 저거. 짜잔. 고양이 나오고. 나와라, 자일리톨. 안녕? 돌진해 오니까 이렇게 그냥 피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안 쫓아오네? 오! 나 다른 애가 나올 거기 때문에 안 쫓아왔구나. 하하, 녀석. 제가 깜짝 놀라게 하기는. 안 쫓아온다. 파란 조각. 지하실이면 오른쪽인가? 일단 여기 하나 더 끼워놓읍시다. 끼워놓고 여기다. 우와! 아이씨. 아, 멈출 수가 없었어. 아래로 가서 나왔죠, 여기서? 아이, 랜덤이었어? 오, 뭐야. 근육 아오오니, 자일리톨, 진격거 아오오니에다가 해파리에다가 메타몽. 어우. 우와! 느려, 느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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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씨, 안 열려서 깜짝 놀랐네. 다시 가볼까요? 뭐야, 싸그리 사라졌네? 여기서 마지막 조각. 잠깐만. 뭔가 불안해. 닫아. 뭔가 느낌이 안 좋아. 어! 타쿠로 무사했군요. 겠냐? 응, 위험했다고. 혼자 있는 건 위험해. 지금부터 다시 하니까? 그게 좋겠어요. <laughs> 싫어. 난 싫어. 난 싫다고. <laughs> 아니, 야, 딱 봐도 괴물이잖아. 아이씨. 히로시 멍청이. 그래, 타쿠로. 너 가서 뭐 네가 누굴 잡아먹든 말든 뭐 내 알바는 아니니까. 우와우! 잠깐만. 아, 이거 위치가 안 좋은데 타쿠로랑 같이 갇힌다고? 매우 안 좋은 선택 같은데? 야, 뭐 어쩔 수 있는데 네가. 멍청한 놈. 그냥 가, 돌아가라고. 어? 너 아무것도 못하잖아. 미다지 못하잖아, 너. 너 여다지밖에 못하잖아. 왜 안 사라지지? 슬슬 사라질 때 되지 않았나? 저기요, 저기요, 사라져주세요. 아, 이게 아닌가? <laughs> 아이, 치. 야, 들어와. 덤벼. 잠깐만. 아니, AI가 좋네. 아이, 저, 아까처럼 못 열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 심지어 랜덤이네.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잠깐, 바뀌었어. 잠깐만, 됐다. 아, 잠깐만. 생각해보자. 왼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가야 돼? 왼쪽! 타쿠로, 이씨. 너 배신할 줄 알았어, 내가. 저리 가! 내 친구 타쿠로 돌려줘. 타쿠로 멋진 놈이었는데. 아, 미카는 다시 안 나와주나? 마지막으로 미카 얼굴 보고서 나가고 싶은데. 자, 이제 파란 조각 끼워넣고 여기 열렸겠죠? 일단 나가보면 알겠지. 아우, 안녕. 타쿠로야, 미카야? 타쿠로야, 미카야? 타쿠로다, 타쿠로. 못생긴 놈. 어? 끝났다. 나가나? 이대로 그냥 나가겠죠? 막 갑자기 나가는 길에 뭐 차에 친다든가 그런 거 없겠지? 와! 무작정 달리다 보니 마을이 나왔다. 괴물은 더 이상 쫓아오지 않았다. 비둘기 5마리. 나는 그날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타쿠로 일행은 지금도 행방불명인 상태다. 야, 책으로 만들어가지고 팔면은 또 떼돈 벌 수 있는데 이거를. 어? 누구세요? <laughs> 아, 도둑이야? 너 도둑이니? 어? <laughs> 아, 미카 아버지예요? 아, 그럼 뭐야. 저 아저씨 그러면 미카 행방불명 됐다는 사실 듣고서 여기 왔는데 결국 잡아먹힌 거야? 미카 만났겠네, 뱃속에서. 다행이다. 해피엔딩이네.